네, 오늘 손으로 묵상 어떤 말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창세기 십일 장 팔 절에서 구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주님께서 거기에서 그들을 온 땅으로 흩으셨다. 그래서 그들은 도시 세우는 일을 그만두었다. 주님께서 거기에서 온 세상의 말을 뒤섞으셨다고 하여 사람들은 그곳의 이름을 바벨이라고 한다. 주님께서 거기에서 사람들을 온 땅에 흩으셨다. 이 말씀을 읽으면서 조금 궁금했어요. 이 사람들이 왜 바벨탑을 세우려고 했을까요? 사 절에 보니까 그 이유가 나와 있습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은 또 말하였다. 자, 도시를 세우고 그 안에 탑을 쌓고서 탑 꼭대기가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의 이름을 날리고 온 땅 위에 흩어지지 않게 하자. 첫 번째 이유는 이해가 조금 가는데요. 두 번째 이유가 잘 이해가 안 가는 것 같아요. 첫 번째 이유, 어, 이해가 안 가는 첫 번째 이유는 무엇이었죠? 이건 좀 이해가 가는데요. 이름을 날린다. 이 탑을 세워서 자신들 이름을 날리겠다는 것이죠. 두 번째 이유는 이거였어요. 흩어지기 싫어. 이, 어, 흩어지지 않고 우리 모여 살자. 왜 흩어지기 싫었을까요, 이들은? 어, 그게 잘 이해가 안 갔었던 것 같아요. 이 당시에 이들이 노아의 홍수 이후에 흩어지는 과정 가운데서, 어, 평야를 만나게 됩니다. 참 살기 좋은 땅에 정착하게 돼요. 물도 풍부하고요. 이곳에서, 어, 농경사회가 되어 가는 것이죠. 그래서 풍요롭게 살아갑니다. 이곳에 바로 바벨탑을 세우게 되었어요. 그런데 창세기에 하나님께서, 음, 인간을 창조하시면서 말씀하신 명령이 무엇이었죠? 온 땅에 흩어져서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해라, 이렇게 말씀하셨죠. 흩어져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었고요. 모여서 하나님과 맞서서 이렇게 바벨탑을 세우는 것이 아니었던 것이죠. 그런데 평야에 정착해서, 어, 농경 문화를 이루고 나니까 너무 좋으니까 이들이 여기서 하나님이 빠진 자신들만의 낙원을 만들고자 했던 것이죠. 저도 예전에는 모이는 것이 참 좋다고 생각했습니다. 물론 좋죠. 모임이 많으면, 교회에 모임이 많아서 매일매일 모여서 나누고 예배하고 기도하고 그곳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거 모이면 좋은 거 아닌가요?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거. 그런데요, 이렇게 이게 끝인 줄 알았어요. 수련회 때 너무 좋잖아요. 천국 같고 마음이 뜨겁고 그래서 매일매일 수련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했었는데, 그런데 그러면은 복음은 누가 듣나요? 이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끼리만 누릴 수 있는 나라였던 것이죠.
지금 생각해보면 순수했지만 참 어리석기도 했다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성경과 역사를 잘 보니까 하나님은 항상 믿는 사람들을 이렇게 흩어버리실 때가 있었어요. 그리고 그 흩어진 곳에서 항상 하나님의 나라가 선포되고 복음이 전해지게 하셨죠. 그래서 깨달음을 얻게 되었습니다. 믿는다는 것은 그렇구나. 모여서 우리가 찬양하고 기도하고 주일에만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삶에서 믿음대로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어, 하나님이 우리를 흩어버리시는 이유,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이구나. 때로는 바벨탑을 세운 이들처럼 흩어지고 싶지 않을 때가 있어요. 이곳이 좋습니다, 하나님. 저 그냥 여기에만 있을래요. 기도하고 예배하고 그냥 매일매일 수련회만 하고 교회만 살래요. 할 때도 있었습니다. 그런데요, 음, 하나님은 바벨탑을 세운 이들을 흩어버리십니다. 그런데 그 방법이 참 조금 색다릅니다. 그 방법은요, 언어가 뒤섞였어요. 그들의 언어를 다 뒤섞어 놓으셨습니다. 말이 통하지 않는다라는 말 하죠. 아, 너랑은 말이 안 통해, 이런 말 하죠. 근데 말이 안 통하면요, 이 말 어떨 때 쓰나요? 마음이 안 맞을 때 쓰죠. 말이 통하지 않으면 마음이 안 통하게 되어 있습니다. 한 마음으로 탑을 건설하던 사람들은요, 금세 마음이 달라지고 말았, 달라지게 되었어요. 그리고 뿔뿔이 흩어지게 되었죠. 하나님은 인간이 흩어지게 하기 위해서 그들의 언어를 흩어놓으시고 그들의 마음을 흩어놓으셨습니다. 사람의 말은요, 마음이, 사람들의 서로 마음이 하나 되게 만들기도 하고 또는 갈라지게 만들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시간이 흐르고 흘러서 우리에게 성령님을 보내시고 오순절 다락방에 모인 제자들이 각자 방언으로 여러 나라의 언어로 하나님을 찬양하게 되죠. 이 언어는 참 아름다웠고 하나 된 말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들은 마음이 또 하나 되었습니다. 초대교회의 이들 마음이 하나 되어서 어떠한 역사를 이루었는지, 사도행전에서 어떻게 이들이 살아갔는지 너무나 잘 알고 계시죠. 그렇지만 성령 안에서 하나 된 이들에게 하나님은 또 흩어지라고 말씀하세요. 성령이 오고 권능을, 권능을 받으면 예루살렘과 온 유대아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증인이 되라, 이렇게까지 말씀하셨죠. 삶에서 여러분은 어떤 말을 하면서 살아가시나요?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우리 흩어졌죠. 삶의 자리에서 여러분 혹시 바벨탑을 세우는 말을 하고 계신가요? 아니면 사도행전의 제자들이 같은 말을 하며 여러 나라의 언어로 하나님을 찬양한 것처럼 각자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말을 하며 살아가시나요? 여러분 어떤 말을 하며 살아가십니까? 묵상하면서 나의 삶의 언어를 다시 한번 돌아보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각자의 자리에서 참 열심히 살아가고 계실 텐데요. 오늘 바벨탑을 세우고 계신지 아니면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고 계신지 다시 한번 돌아보고 생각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우리 오늘 하루 각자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말을 하며 살아가는 오늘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깨달았습니다. 참 모이, 모이고 싶고 모여서 예배하고 싶고 함께하고 싶고 또 그 시간들이 참 좋았고 그리웠다는 것 깨달았습니다. 하나님, 그러나 또 하나 깨닫는 것은 흩어진 지금의 이 자리도 너무나 귀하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지금 이곳에서 내가 사용하는 언어가, 내가 하는 말들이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고 있는지 돌아봅니다. 하나님, 오늘 내가 누군가에게 건네는 한마디 한마디 말들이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고 복음을 전하는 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